삼십 년 전 할머니 할아버지 살아계시던 시절에 교회를 갔다가 삼성동 이남정에서 설렁탕을 먹곤 했습니다. 그게 벌써 삼십 년 전이네요. 아직도 삼성동 이남장은 그 자리에 있고요. 여전히 설렁탕이 먹고 싶을 때는 가끔 이남장에 갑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남장은 조금 계륵 같은 곳입니다. 제가 좋아하지 않는 요소들이 좀 있는 식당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 설렁탕이 생각날 때는 이남장에 가곤 하고요. 갈 때마다 가격이 비싸져서 놀라곤 하지만 그래도 특을 시켜보면 설렁탕 특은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. 고기의 양이 압도를 합니다. 웬만한 삼, 사만 원짜리 수육보다 고기의 양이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. 비싼 것 같지만 오히려 저렴한 느낌이고 설렁탕 특을 시키면 설렁탕계에 이만한 가성비도 없습니다. 그래도 설렁탕으로 배때기 채우고 나면 풀릴만 하면 꼬이는 인생이지만 기분이 풀리고 잠이 잘 옵니다.